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에게 예배하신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오늘 이 시편 오십 편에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가장 익숙한 말씀은 가장 마지막 그 한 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구절도 익숙하고 여러분 찬양의 가사로도 익숙하시고 이 구절을 읽으면은 여러분 힘얻고 위로받는 분들도 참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 아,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나의 감사의 기도, 그 제목이 줄어들면 안 되겠구나, 옅어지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으신지 하나님만 아시겠지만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의 제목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감사해야 될 그 참된 그 제목이 무엇인지 오늘 깨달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십삼 절은 너무나 익숙한 말씀인데 사실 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오십 편 전체를 읽다 보니까 좀 내용이 어, 익숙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 조금 아, 이게 왜 이런 내용이 나오나 어, 이상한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처음부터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아멘이죠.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여기서부터 조금 내용이 지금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불 얘기가 나오고 광풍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하시냐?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자, 감사에 대한 말씀인 줄 알았는데 이 삼 절, 사 절, 오 절을 읽어보니까 이게 감사에 대한 말씀이 아니고 뭐라고 나오냐면 심판에 대한 말씀이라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심판에 대한 말씀인데 그 심판의 대상이 누구냐? 나의 성도들. 그러면서 육 절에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그 심판의 대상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백성, 즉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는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건데, 특별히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에서 나와 언약한 자들, 내 백성들, 나에게 예배하는 자들이 심판의 대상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왜 그런가? 팔 절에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자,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심판의 백성, 대상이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또 팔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제물에는 특별히 책망할 것이 없다. 그리고 그 번제는 항상 내 앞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드리고 있는 예배나 예물에는 문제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거든요. 자, 아니 이렇게 너무나 우리가 좋아하는 감사의 제사에 대한 이 시편 말씀이 자세히 읽어보니까 심판에 대한 말씀이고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을 대상으로 하는 말씀인데 또 예배와 제물에는 문제가 없다. 그러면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도대체 뭘 잘못했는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 절부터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네 집에서 숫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자, 팔 절에 보면 제물에도 문제가 없고 제사에도 문제가 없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책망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극히 형식적인 예배를 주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죠. 근데 예배의 모습에는 보면은 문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는 예물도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고 예배도 그 누구보다 철저히 드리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대요. 왜? 그것은 껍데기만 그럴듯한 예배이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형식에 치우치는 사람일수록 그 겉모습은 누구보다 공을 들이기 마련입니다.
형식에 치우칠수록 오히려 그 누구보다도 작은 디테일 하나에도 완벽을 가하려고 하는 게 사람의 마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 형식은 그럴듯하고 겉모습은 그럴듯하나 그 중심은 하나님이 기뻐받지 않으실 예배이지 않은가. 그것을 우리가 스스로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그 짐승들, 세상의 모든 것이 내 것인데 내가 무엇이 아쉬워서 내 것을 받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왜 하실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뭔가를 줄 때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요, 내심 내가 주면은 생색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군가에게 내가 그동안 잘해왔으면 마음이 편해요. 저 사람 그동안 같이 먹은 끼니수가 있고 같이 보낸 세월이 있고, 그래도 내가 그동안 잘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저 사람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인간적으로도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성 들여서 이 당시에는 어, 짐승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예물로 바치는데 그 짐승은 원래 누구 겁니까? 원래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잖아요. 원래 하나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치건 간에 원래 하나님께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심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많이 바쳤는데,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내가 몇십 년을 단 하루도 주일 성수를 빠뜨리지 않고 정성스럽게 예배를 지켰는데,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노력했는데 하고 하나님 앞에 생색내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생기면은 어느덧 나의 삶에 조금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은 것들이 있더라도 그래도 내가 이렇게 믿어왔는데 그 정도 갖다 설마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시겠어? 한 사람에게 여러 번 밥을 사주고 선물을 주고 베풀어서 내가 조금 못해도 이 사람은 절대 나에 대해서 나쁜 얘기도 안 할 거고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사람 관계에서 안심하듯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동안 내가 드린 것에 생색내는 마음이 우리 안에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세요. 이 구 절 이하에 뭐라 그래요? 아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짐승이 다 내 건데 나 네 거 안 받겠다. 내가 먹을 게 없어서? 내가 뭐가 부족해서? 내 예배와 내 예물이 내가 필요하고 없으면 안 돼서 내가 너에게 예배를 요구하느냐? 라고 하나님은 강하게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십이 절에 내가 가령 주려도 설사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니지만 내가 배고플지라도 너한테는 내가 요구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아무리 배고파도 저 사람한테는 밥 사달라고 안 할 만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보통 왜 그래요? 치사해서 그러잖아요. 치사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밥은 줄이더라도 너무 치사한 건 싫잖아요. 인간관계에서도. 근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겉모습은 그 누구보다도 그 예배와 예물이 그럴듯한데 그 속에는 내가 하나님께 대단한 걸 드린 것처럼 생색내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강의를 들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강사분인데 이분이 너무 이 강의를 유명하니까 별의별 곳을 다 불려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간증을 나누시는데 믿음이 아주 좋은 분이세요. 근데 이제 그 한국에 어떤 아주 유망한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그런 씨이오들만 소규모로 모아서 또 강의를 하신 적이 있대요. 당연히 강의를 하다 보면은 기회가 될 때마다 복음도 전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깜짝 놀라신 게 그 안에서 다 그 세상적인 이미지는 말끔하고 좋은 분들인데 사실상 그 가정사에서 아내에게 충실한 사람이 거의 없더래요. 아내 외에 다른 여인을 지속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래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은, 아, 강사님한테 얘기하는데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이 정도는 괜찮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내가 이래도 내 아내나 아이들에게 가장으로서 충분히 할 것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이렇게 큰 일을 하다 보면 이 정도는 다 한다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이 강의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분들 중에는 나중에 깨닫고 회개하고 정말 가족 앞에 가서 무릎 꿇고 눈물로 사죄하는 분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비슷한 얘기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한 남편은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러다가 외도하다 걸렸어요. 근데 도리어 아내에게 큰 소리 치더래요. 내가 이렇게 넉넉하게 살게 해주고 부족함 없이 당신과 아이들에게 해주는데 뭐가 문제냐고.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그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약 그 아내이고 정말 내가 갈 곳이 없고 형편이 어려워서 너무나 모멸감이 들면서도 그 남편과 계속 살 수밖에 없는 형편이면 내가 얼마나 비참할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나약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예배, 저와 여러분의 예물이 없으면 굶는 분도 아니고요, 아쉬운 분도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이 시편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 이렇게 겉모습, 형식은 그럴듯하지만 내심 생색내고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그 중심이 내가 기뻐 받지 못할 만한 그 겉모습만 그럴듯한 예배로 드릴 거면 나는 차라리 받지 않겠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 앞에 나의 예배가 혹시 겉모습은 너무나 그럴듯한데 내 마음속으로 주님께 드리는 것에 하나님께 생색내는 마음, 마치 주님에게 내가 무엇을 드렸기 때문에 주님이 나에게 뭔가 빚진 것 같은 그런 착각으로 산 적이 한순간이라도 있으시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기뻐 받으실 예배를 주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형식적인 예배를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십사 절 계속 제가 읽겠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감사의 제사가 주님이 기뻐 받으실 참된 예배라고 하시는 거예요. 십육 절 제가 계속 읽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자, 예배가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껍데기뿐인 형식뿐인 예배를 계속 드리게 되면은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또 뭐가 무너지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실 삶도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온전히 드림으로 그 예배를 통해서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넘쳐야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기쁨으로 살아갈 텐데, 예배가 형식적이 되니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 은혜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삶이 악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모든 행위도 그 말도 거짓말로 가득하고 비방으로 가득하고, 그리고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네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내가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로 무너지고 삶조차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삶이 아니라 악행과 거짓으로 가득한 그 삶을 살고 있는데 내가 내버려 두었더니 너는 그것이 옳다고 착각하고 심지어는 내가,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착각하고 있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거룩한 예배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은 내 삶도 무너지는데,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구별하는 능력조차 사라져서 지금 하나님이 내 편인지 하나님이 나를 책망하시는지조차 그 감각조차 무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말씀을 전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목사님이나 잘하세요. 어떤 분들은 뭐 환상을 보신대요. 막 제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듣는 사람이 저였대요. 너무나 옳게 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대상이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 서서 전하더라도 이 말씀은 저를 통과하여서 여러분에게 전하여지는 거지, 제가 한 발 물러서서 저는 의롭기 때문에 여러분 똑바로 하라고 여러분 정죄하는 거 아닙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기까지 얼마나 이 말씀을 붙잡고 제가 씨름하고, 혹시 나에게도 형식적인 예배가 없는가, 내가 옳다고 확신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책망하지는 않으시는가, 저도 날마다 기도하며 고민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저도 그 누구에게가 아닌 나 자신에게 비춰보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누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것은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을 읽으면 사실 이 말씀이 너무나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이것이 무서운 심판의 말씀입니까? 맞지요. 심판의 말씀, 또 무서운 경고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그대로 들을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러니까 예배에서 참된 감사가 회복되면 하나님은 그 행위를 옳은 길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겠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회개해야 될 죄가 무엇이냐면 뭐라도 내 거라고 생각하면 우리 회개해야 돼요. 이 교회 누구 겁니까? 누구 거예요? 하나님 겁니다. 내 삶, 내 집, 내 자동차, 내 자녀, 그 무엇 하나도 하나님께 아닌 게 없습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남들 보기에 본이 될 만한 신앙생활을 그 모양을 갖고 있다고 해서 마치 내가 특별하고 내가 무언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특권을 누릴 거라고 착각하는 그 교만한 마음을 우리가 모두 다 내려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을 돌아보실 때 언제가 가장 감사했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옛날에 유학하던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거의 십칠 년, 저희 큰아이가 열일곱 살이니까요. 어, 십칠 년 전에 유학을 워싱턴 디씨로 왔습니다. 유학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유학 생활이, 어, 그렇게 여유롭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넉넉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지만 저는 뭐 제가 원래 특별히 입는 거 먹는 거 그렇게 막 까다로운 성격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많이 불편한 것이 있었는데, 제가 공부도 하고 시험도 보고 페이퍼도 쓰고 또 박사과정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노트북이 너무 현찮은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아, 저 노트북 하나만 내가 사면은 공부도 잘할 수 있고 너무나 어, 사는 것이 윤택해지고 행복해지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아내와 협상을 해서 드디어 합의를 해가지고 저희 형편에는 조금 과한 노트북을 한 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 세팅을 다 하고 중요한 파일도 다 하드에 옮기고 이제 아, 기말 페이퍼도 쓰고 시험 준비도 하고 박사과정도 준비하고 다 해야지 하는데 이 노트북을 구입한 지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제 아내가 그 노트북에 커피를 쏟았습니다. 그것도 아주 찐득찐득한 커피를. 그래서 급하게 최대한 복구를 하려고 그러고 이 회사로 보내고 다 했는데 어, 아무것도 보장할 수 없다고. 그리고 잘해야 데이터 정도는 복구할 수 있겠지만 노트북은 아마 쓰기 힘들 거다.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커피를 한 잔 들고 어, 그 벤치에 앉아서 아, 내 삶이 이제 끝이 났구나. 그동안 내가 이룩한, 그동안 써온 설교에서부터 모든 페이퍼, 박사, 박사과정을 위해서 준비했던 모든 글들, 모든 것이 다 사라졌다는 생각에 앞날이 깜빡하고 깜깜하고 내가 이제 공부를 계속할 수 있을까? 휴학을 해야 되나? 별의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해야 되는데 또 노트북이 없잖아요. 노트북을 또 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사실 너무 그 순간이 절망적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십칠 년 전이면은 그때 저희 이 전화 카드 사가지고 한국에 전화하던 그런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직접 전화 올 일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전화를 받았더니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어요. 참 그 신기한 것이 그 순간까지 이 노트북이 어떻게 된 것 때문에 내 인생이 정말 불행하고 끝장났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또 여러 가지 형편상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은 내가 한국에 갈 수 없는데 너무 힘들어하고 계실 어머니 옆에 제가 있어드리지 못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 친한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부탁하고요. 친구들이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아들 노릇 하겠다고. 그래서 친, 친구들, 친한 선후배들이 가서 또 자리를 지켜주고, 그래도 그 장례를 잘 치렀는데 은혜 가운데서 제가 돌아보면서 그 문득 깨달아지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상황에서 생각해보니 그 노트북 하나 커피 쏟아서 없어진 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진 것들, 우리는 그것을 잃을 때 절망합니다. 그리고 많은 것을 욕심부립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전심의 고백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내 거 뭐 드렸다는 생색내는 것 같은 마음으로 예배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참된 감사의 제사인데, 감사가 참된 감사일 수 있는 것은 원래 내 것이 하나도 없고 모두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 진실로 믿어지고 고백되어질 때만 참된 감사가 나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 삶에 있어서 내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라고 제가 물을 때 제가 깨달아진 것이 무엇이냐면, 아멘 주님, 내가 귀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을 다 잃을지라도 저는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저는 주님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되어지더라고요. 마귀가 욥에게서 모든 것을 다 뺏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뺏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과 상황, 때로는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재산도, 우리의 성공도, 우리의 명예도 다 앗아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삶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참된 감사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지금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진리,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정말 기뻐하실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 예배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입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서 우리의 행위조차도 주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예배로 회복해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심판의 말씀도 때로는 우리가 두려움으로 떨림으로 분명히 들어야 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앞에 나를 비추고 나의 예배가 더욱 감사의 제사로 온전히 회복되어지며 나의 예배를 통해서도 나의 행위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모습으로 예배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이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 우리의 어두운 것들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 앞에 고백하고 나아갈 때 깨끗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주님의 기뻐 받으실 예배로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감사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행위로 주님의 구원의 은혜와 그 역사 가운데 동참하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의 임재 앞에 더욱 정결하여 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